임영웅과 이찬원의 예기치 않은 카리스마는 주말 드라마 시리즈 바람과 구름과 비의 명성을 얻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트로트 스타 임영웅과 이찬원이 등장한 TNMS 등급은 4, 6%보다 5.4% 높은 시청률이 크게 성장했다고 합니다. 이전 평균 대비 팬들이 실제로 보고 있는 것은 이찬원의 모습이 바뀌는 모습이다. 패션 잡지 이찬원과의 사진에서 그녀의 매력을 과시하면서 이찬원 신선하고 완전히 다른 우아하고 남성적인 외관을 완성했다. 그의 얼굴의 날카로운 선은 모두의 관심입니다. 그의 변화는 강한 모습으로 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이찬원은 자신의 외모를 조금 바꾸려고 한다고 밝혔습니다. 더 성숙하고 성숙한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더 강하고 남성적이기를 원하지만 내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는 항상 팬들의 사랑받는 이미지가 새겨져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나에게 팬은 항상 내 마음이 음악을 향해 움직이도록 하는 훌륭한 영향원입니다. 그게 부모님에게서 배운 것입니다. 뽕숭아 학당에 출연한 이찬원의 어머니는 한때 아들의 음악에 대한 생각에 반대한다고 고백했다. 그녀는 그건 나에게 잘못된 생각처럼 보이지만 다행히도 내 아들은 그것을 극복하여 오늘처럼 트로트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어머니는 아들의 외로움을 알고 마음을 숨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아들을 보고 울었다. 이들은 행복의 눈물입니다. 이찬원의 어머니는 저는 가족과 떨어져 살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저의 아들 이찬원은 변화하고 성숙했습니다. 인생의 모든 사람은 성장하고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찬원의 어머니도 덧붙였다. 나는 항상 찬원에게 가수 나유명인의 삶에 대해 이야기한다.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더라도 마음을 바꾸지 말아라. 저는 항상 이찬원에게 평범한 사람들처럼 살도록 가르쳤습니다. 우리 가족도 평범한 사람에게서 왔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이찬원의 어머니는 이찬원에게 설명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나는 내 아들이 마음을 통제할 만큼 똑똑하고 성숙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이찬원의 어머니가 텔레비전에 처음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그러나 그녀가 말한 것은 인생의 가치가 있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트로트 열풍 쉽게 식지 않다 트로트 전성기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봅시다. 미스트롯에서 시작해 미스터트롯으로 정점을 찍은 트로트 열풍이 쉽게 식지 않는 분위기다. 짝퉁 아류 등의 평가를 받고 있지만 여전히 트로트를 소재로 한 예능 프로그램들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다. 그야말로 트로트 전성기다. 그러나 이런 분위기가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니다. 현재 트로트 예능으로 혜택을 받는 이들은 두 부류다. 수많은 히트곡을 갖고 높은 인지도를 누린 스타급 트로트 가수이거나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을 통해 발굴된 가수들이다. 전자의 경우 남진을 비롯해 김연자, 설운도, 주현미, 진성, 장윤정 등이다. 이들은 현재 전설 트롯신 등의 호칭을 받으며 트롯신이 떴다, 트롯전 국채전 최 엔터테인먼트 등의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다. 후자의 경우에는 미스트롯 송가인, 정미애, 홍자 등과 미스터트롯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등이다. 특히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들은 자신들을 배출한 TV조선뿐 아니라 지상파, 케이블을 종횡무진하고 있다. 이들이 현재 출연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TV조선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를 비롯해 타 방송사에서도 게스트로 맹활약 중이다. 문제는 그 중간의 위치를 점하는 가수들이다. 이들은 대부분 자신들의 곡 한두 개를 가지고 여러 지역 행사를 뛰고 있다. 대개 지역 축제 등을 고정적으로 나가며 나름 꾸준한 수익을 올려왔다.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로 인해 지역 축제나 행사가 모두 취소되면서 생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렇다고 방송도 용이하지 않다. 트로트 전성기라고 다들 말을 하지만 실상 이 영역에 해당되는 이들은 앞서 언급했던 전통의 스타급 트로트 가수나 예능을 통해 배출된 젊은 트로트 가수들 뿐이다. 행사 중심으로 뛰면서 일부 지역에서 인기를 모으던 이들을 방송에 출연시키기는 쉽지 않다. 이는 지역 방송도 마찬가지다. 같은 출연료라면 히트곡이 있지만 인지도가 낮은 이들보다는 자기 곡은 없지만 인지도 높은 이를 선호하기 때문이다. 이는 지난해 송가인이 사례에서 이미 충분히 보았다. 트로트 열풍이라고는 하지만 오히려 이런 분위기가 자신의 곡 한두 개를 가지고 행사를 뛰던 이들을 더욱 소외시키는 상황인 셈이다. 한 트로트 가수 매니저는 히트곡 한두 개 정도 갖고 지역 행사를 뛰던 가수들은 이미 손을 놓고 있는 상황이고 그 매니저들 역시 관둔 경우가 적지 않다. 지역 방송에서조차 같은 출연료면 이들보다는 트로트 예능에 얼굴 한번 비춘 사람을 선호한다고 말했다.
권영찬, 김호중, 이찬원, 김희재 팬들과 한부모 가정 마스크 1만 장 지원. 권영찬 교수 측은 16일 권영찬이 자신의 강연료와 방송 수입 그리고 자신이 운영하는 권영찬 행복TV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생긴 수익과 후원금을 합쳐 마스크를 추가 지원한다고 밝혔다.
권영찬 교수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이 재확산되면서 정부가 지난달 26일 사회적 거리두기를 격상하자 마스크를 구매하지 못하거나 마스크 구매 비용을 걱정하는 한부모 가정의 마스크를 지원한 바 있다. 당시 그는 200여 가정에 성인용 마스크 5,000매와 아동용 마스크 5,000매, 총 마스크 1만 장을 한부모 가정사랑회에 전달했다. 이후 권영찬 교수는 추석을 앞두고 성인용 마스크가 부족하다는 소식을 접하게 됐고 추가로 성인용 마스크 1만 장을 지원하게 됐다. 추가로 지원되는 마스크 1만 장은 오는 21일쯤 한부모 가정에 골고루 지원된다. 권영찬 교수는 지난달 26일 코로나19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2.5단계로 격상되면서 한부모 가정사랑회와 통화를 했는데 마스크 지원이 전혀 안 되고 있다고 하더라며 지난번에 기부한 마스크가 다 소진이 됐고 성인용 마스크가 많이 부족하다고 들어서 오는 21일쯤 성인용 마스크 1만 장을 개인적으로 추가로 지원하게 됐다고 밝혔다. 이어 김호중 씨와 이찬원, 김희재 씨의 팬들이 후원금을 조금씩 보내주셨으며 권영찬 TV 수익금이 나오기 전에 개인적인 비용을 들여서 이번 기부를 진행하게 됐다고 덧붙였다. 이에 앞서 권영찬 교수는 지난 7월 아내와의 결혼 13주년과 둘째 아들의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김호중, 이찬원, 임영웅의 이름으로 시각장애인 3명의 개안수술을 지원하기도 했다. 이후 지난 8월 초에는 첫째 아들 생일을 기념해 영탁, 김희재, 정동원, 장민호의 이름으로 시각장애인 개안수술 4명을 지원, 총 59명의 시각장애인 개안수술 비용을 지원했다. 권영찬 교수는 앞으로도 유튜브에서 생기는 수익은 운영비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한부모 가정사랑회와 시각장애인 개안수술에 기부를 할 것이라며 미스터트롯 톱7과 미스트롯 송가인 씨의 이름으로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어 9월이나 10월 송가인 씨의 이름으로 추가로 개안수술을 더 지원할 예정이라며 작은 일이지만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나누면 배 이상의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다고 전했다. 한편 권영찬 교수는 개그맨 출신으로 상담 및 심리학 학위를 받은 후 현재 서울문화예술대학교에서 상담 코칭 심리학과 겸임교수로 재직 중이다. 대기업에서 자기개발, 꿈과 비전, 열정과 나눔에 대한 주제로 강연을 진행하고 있다.